나 지금 도착했는데 나 지금 올라가려다가 우리 집 앞에 그 뭐냐 강아지 버려진 애가 있는 거야. 일단
강아지 데리고 왔어?
건우 너.
아니 근데 왜 그 버려진 강아지 데리고 왔어? 갑자기
안녕하세요, 장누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를 왔냐면요, 유기견 보호센터 앞에 와 있어요. 저희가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여섯 번째 임시보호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를 임시보호로 처음 알게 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희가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해서 그동안 또 비타를 마지막으로 임시보호를 좀 길게 못했는데 겨울에 겨울 단기 임시보호 기간이란 게 있거든요. 이번 겨울에는 시간적으로나 이런 여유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제가 데려올 아이는 언주라는 친구인데 사실 처음에 임시보호 이제 신청을 넣었을 땐 다른 친구, 다른 새끼 강아지를 넣었는데 그 친구가 이미 임시보호를 갔다고 해서 스태프분한테 그냥 급한 친구 아무나 이제 추천을 해달라라고 해서 언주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언주가 급하다고. 근데 사실 임시보호도요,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긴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흰색 강아지, 그리고 귀엽고 외모가 예쁜 그런 강아지들을 선호를 해요. 임시보호조차도. 예쁘고 귀여운 애들은 빨리빨리 가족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런 강아지들의 눈길이 많이 갔지만 생각을 해보니까 물론 언주가 안 귀엽다는 건 <laughs> 아니지만 쉽게 눈길이 먼저 가지 않고 가족이 늦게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을 보호하고 저희 10만 채널을 활용해서 홍보하고 이런 거야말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좋은 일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태프분이 가장 급하다고 추천해준 언주를 그렇게 보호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되게 마음이 갔던 게요, 건우랑 진짜 너무 똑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지금 기대가 되는데 빨리 언주를 데리러 가겠습니다. 언주야 기다려라! 아이고, 오늘 비가 와가지고 난리다 난리. 여기 언주가 잘 들어갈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네, 그 언주요. 아, 오늘 임보 오신 거예요?
네네네네. 와. 와. 미안해. 우와, 엄청 커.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안녕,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 모든 아이들이 임시보호를 기다리는 애예요. 언주는 누굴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너 왜 자꾸 내 똥찜에 건우랑 닮았어. 아이고, 안녕, 안녕. 어머, 귀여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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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언주 성격이 어때요?
얘 완전 깨발랄이에요.
깨발랄이에요?
<laughs> 사람 되게 좋아하고 애교 많아가지고 좋아할 거예요.
언주 안녕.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잘 먹어가지고.
조심해야겠네. 야, 언주야, 너 꽤나 무겁다. <laughs> 너 얘 몇 개월이라고 했죠?
얘 몇 개월 안 됐는데?
아, 그래.
저도 정확히는 매니저님한테 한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주야, 내가 너를 혼자 케어할 수 있을까? 얘 좀 작은데 내가 너를 너무 과소평가했다. 언주야, 반가워. 아, 거기 있어. 기다려. 아, 있어. 집까지만 버텨. 헉, 어떡해, 생각보다 커서 조금 걱정되는데? 어, 거기 있어. 가만히. 언제 가만히 있어. 제발. 알았지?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야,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어떡해, 걱정돼. 건우랑 똑 닮았네. 알겠어. 언니 좋아. 나도 너 좋아. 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 운전해야 돼. 언니 초보 운전이야. 너 까불면 안 돼. 와, 저 옷 어떡해요? 이거 잠깐 들어갔다가 이 노래졌어요. 어떡해. 근데 조금 걱정돼요. 건우보다 좀 커가지고 건우가 좀 경계하면 어쩌나 좀 걱정되는데. 괜찮을 거야. 언주야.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와, 저 지금 가고 있거든요. 비포장도로도 많고 했는데 너무 얌전해요. 야, 너 진짜 차도 잘 타고 저 끝내준다. 합격, 합격. 출발하자마자 갑자기 엄청 조용해요. 역시 유기견들이 성격이 좋아요, 진짜. 근데 왜 안 쳐다봐주니? 안주야? 에이, 귀여워. 안주야. 어머, 얘 꿀잠 자나봐요. 언주야. 언주야? 아, 얘 진짜 완전 매력둥이에요. 벌써 너무 귀여워. 야, 그래도 너 건우보다 차 매너가 좋은데? 한 번도 낑 안 하고? 트름했지? 너 방금 트름했지? 내가 다 들었어. 너 벌써 내가 편해졌다 이거야? 응, 알았어. 기다려. 제가 그냥 데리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건우랑 첫 만남이 중요하기도 하고 저희 엄마가 너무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전화를 좀 하려고 해요. 엄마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어,
엄마, 나 지금 도착했는데 주연이는 안 오고 나 지금 올라가려다가 우리 집 앞에 강아지 버려진 애가 있는 거야.
어, 어. 지금?
어, 저기 아파트 쪽에.
헐, 아파트 쪽에?
그래서 일단 간식이라도 먹이게 일단 같이 들어갈 테니까 건우 잠깐만 방에다 놔둬봐.
그러면 방에다가?
어.
알았어.
너가 생각보다 커서 놀랄 것 같긴 해. 그래도 잘할 수 있지? 화이팅! 화이팅! 오, 돼지. 오, 야, 진짜 너무 무겁다. 일단 갑니다. 계속 꼬리가. 얘 집 가는 거 아나 봐요. 이걸로 한 대 맞으면 아프겠는데? 안녕? 너야 이거. 언주. 엄마.
강아지 데리고 왔어? 어디?
건우 너.
아니 근데 왜 그 버려진 강아지를 데리고 왔어? 갑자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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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머 진짜 버려졌어? 어떡해.
왜?
헐.
왜? <laughs> 왜 너무 커서?
어떡해. 어머머.
근데 엄청 착해.
어머 착해. 근데 건우랑 너무 닮았다.
똑같이 생겼지?
어. 근데 진짜 버려졌어?
여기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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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버려졌냐고.
응.
아이고 어머 꼬리 흔들었어.
근데 얘 꼬리 봐봐.
어머 진짜. 어머 꼬리 흔들어. 어머.
얘 진짜 착해.
아니 진짜 어디서? 어디서?
여기 주차장 그 입구 쪽에 나 차 들어오면서 이렇게 봤거든.
수아야. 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얘 지금 쫄았다, 쫄았다.
응, 어머 어떡해. 새로운 적이라 그런가 보다.
응.
아니 진짜 어떻게 버려져 있어? 진짜 어디, 아 어디 정확하게 어디?
그 주차장 입구 쪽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내가 주차하고 다시 갔더니 있더라고.
어머 세상에. 어머 근데 야 불안한 거지. 꼬리가 너무 내려가 있다.
그러게. 아까는 올라와 있었는데. 차 내려가고 올라오고 하는.
아니 근데 어떻게 네가 안고 올술 너 안 무서웠어?
아니, 계속 이렇게 하니까 이거 너무 착하더라고.
응. 응.
건우랑 어떻게 만나게 해주지? 건우 얘 싫어할 것 같지? 얘 여자애야, 여자애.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진짜 나 새로운 경험이어가지고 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꼬리가 잔뜩 내려가긴 했는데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저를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 여기다가 그럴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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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목말랐나 봐.
어머 진짜 목말라 놨다. 아이고 그랬죠?
엄마도 만져줘봐, 이렇게.
아이고 좋아 좋아. 어머 꼬리 흔들어. <laughs> 꼬리 흔들어. 해?
응.
어떻게?
건우야, 나도 긴장돼.
건우야, 따따따따.
이거 누구야?
어머 어머 어머. 냄새 맡아. 다리 냄새 맡아.
안 짖는다, 다행이다.
어.
건우야.
누구야? 어?
누구야?
친군지 누군지도 모르겠다 나도.
일단 냄새 맡아.
어머 어머 냄새 맡아.
발 냄새 맡아.
누굴까?
건우야, 내려놔도 돼?
응? 누굴까?
아이 컨택 했어.
아이 컨택 했어? 아유.
내려놔볼까?
그렇게 짖지는 않는다.
다행이다. 야, 니네 둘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주 같은 혈통이야, 같은 혈통.
진짜 거의 비슷하긴 하다. 응?
아, 너무 웃겨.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건우의 합격을 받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건우.
건우가 그래도 막 저기하고 하진 않네. 응? 서로 탐색하고 있어 지금.
지금 탐색하고 있어.
어머, 야, 너 앞에서 그냥 딱 완전히 안고 저기 한다.
자기를 구해준 사람이라 이건가? 건우 등절.
어리둥절이야. <laughs> 건우 둥절이야. 건우 둥절.
건우 등절.
건우 둥절이야? 어? 갑자기 뭐 없던 강아지가 나왔어? 어?
건우 밥 스틸해, 밥 스틸.
어떡해.
야, 밥 왜 이렇게 흘리면서 먹어?
<laughs> 어머, 이제 꼬리 올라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얘가 큰 개를 무서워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비타한테도 이렇긴 했어. <laughs> 엄마, 쟤 무슨 일이야?
왜?
적응력 <laughs> 장난 아니야. 야, 여기 물바다 됐어.
헐.
근데 얘 적당히 급여야 될 것 같은데? 좀 뺏어볼까? 아, 근데 오늘은 못 먹었을 테니까 먹고. 물어봐야겠다, 스태프분은.
누구한테 물어봐? 길거리에서 데리고 왔더니. 어?
저 친구는 언주라고 해.
언주?
어.
거기서 데리고 온 거야?
오늘부터 임시보호하는 친구입니다.
<laughs> 나 미쳐, 미쳐. 그래, 길거리에서 갑자기 누굴 데리고 온다라는 게 그게 말이 안 돼.
왜 말 되지? 근데 어쨌든 맞긴 맞아. 길거리에서 데려온 거지 뭐.
집을 장악하고 있어, 건우?
어머, 검사하러 또 따라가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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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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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치, 하는 행동은 딱 애기 같지?
애기 같다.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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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언주야, 일로 와. 언주.
엄마, 근데 건우를 더 예쁘게 해줘.
일자.
예뻐해줘, 건우를.
건우 일로 와. 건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서열 정리한다.
응.
다 먹었는데?
어떡해. 그 많은 걸 다 먹었어.
언제야, 언니 돈 많이 벌어야겠다. 네 사롯감 <laughs> 충당하려면.
어머, 어머.
어머.
친구잖아, 친구. 동생.
동생이야.
여동생.
여동생.
응?
물론 터프하게 생겼지만 여동생이야.
응.
<laughs> 진짜. 야, 조금 시끄러워, 언주야.
<laughs> 갖고 놀으라 그래, 건우야. <laughs> 진짜 쟤 너무 웃겨.
오. 첫쉬, 첫쉬. 언주 발 닦자. 이제 시작이겠죠?
언지야, 너는 복 받은겨. 너 주인 꼭 찾아줄 거야. 알았지? 기다려. 너는 복이 반드시 너한테 올 거야. 우리 건우랑 친하게 지내고 여기 있는 동안. 알았지? 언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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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좋아. 우리 건우도 이뻐해주자. 어머, 언제?
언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언제? 알았어, 알았어.
건우는 더 예쁘지.
지금 뭐가 저렇게 있는 거 보니까 완벽 적응했어.
언주보다. 아유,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너 기록지 길다.